좀 봐주세요. 전체 출연자분들, 예, 왼쪽부터 예, 가운데 쪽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정면 봐주시고요.
뭐 기안84님도 똑같고 저도 똑같은 거 같고 헨리도 똑같은데 이시언 의원님이 약간 좀 눈치를 보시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네.
전 아무래도 약간 걱정이 되더라고요. 혹시나 이번 주는 무사히 넘어갔지만 혹시 다음 주는 또 이 둘 사이가 어떨까.
무슨 걱정이요? 뭐 그런 얘기를 해요.
아니 그러니까 분위기가 어떻게 바뀌었냐고 물으셨잖아요.
예, 네, 네, 네.
저는 그렇다라는 거죠. 저는 그럴 수 있죠.
그러실 수 있죠, 시언 씨도. 예, 예.
왜냐하면 저도 올해
시언 씨 연애는 큰 이상 없으시고요.
예? 저요? 저는 있어도 사실 큰 문제가 없잖아요.
아, 예, 예.
예, 사실 이 사내 연애라는 것이 사실 또 이 직장 내 연애라는 것이 다른 또 동료들에게 혹시나 그렇죠.
아, 그렇죠. 예.
예. 아무튼 저희 걱정하는 건 그거예요. 저 달심 누나의 달심의 성격도 알고 현무 형의 성격도 알기 때문에 혹시나 다음 주에는 다른 분위기가 그런 걸 걱정합니다.
혜진 씨랑 늘 얘기하는 거는 절대 뭐 그럴 일은 없겠지만 헤어지게 된다. 헤어지는 것도 아이템으로 나갑니다. 나혼자산다 이별편.
정말 정말 이 프로 방송인, 아, 이 프로 방송인, 아, 정말
아, 그게 리얼이에요. 우리는 나 혼자 사는 프로지 연애하는 프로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예,
지금 이로써 지금까지 약 47분간 진행했던 기자간담회는 모든 게 의미가 없어졌고 이거 하나 기사로 확실히 나가겠네요.
20 넘을 거예요. 네,
헤어져도 나혼자산다에서 헤어진다.
20 넘을 겁니다, 시청률.
아,
예,
전현무 충격 발언,
그럼요.
네네.
그럼 저희가 봐도 완전 어머머머 어떻게 저 오빠 좀 봐.
충격 발언.
막 이렇게 보면서 <laughs> 맞아.
예, 헤어지는 과정을 이제 코멘트 하는 거죠. 앉아가지고.
앉아가지고.
<laughs>
자,
막 한 명 울고 있고 막 그러겠네요.
전현무의 눈물. 아.